우리 기도하고 예배 시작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코로나 때문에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 우리 가정에서도 어느 곳에 있든지 함께 예배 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물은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라고 천당 광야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말을 시켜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우리 처음부터 찬양합시다. 예수님이 행하신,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물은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라고 천당 광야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말을 시켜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죽은 나사로가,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말을 시켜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내 삶을 기적으로, 내 삶을 기적으로, 내 삶을 기적으로, 내 삶을 기적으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우리 이어서 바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찬양할게요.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찬양할게요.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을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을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아멘.
우리 함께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그 사랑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우리 처음부터 찬양할 건데요. 가슴에 손을 얹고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그 사랑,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전사님하고 같이 오늘 배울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이 찾을 말씀은 출애굽기 16장 15절 말씀입니다. 자, 성경을 준비한 친구는 같이 찾아주시고요. 자, 다 준비된 친구는 전사님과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출애굽기 16장 15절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코로나19로 인해 우리 친구들의 안전을 위해서 지금 교회에서 영상으로 이렇게 예배를 준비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교회 대신 영상 예배를 드려도 전사님과 함께 같은 은혜를 누릴 것을 믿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3월달이 되었어요. 3월달 우리 BCM 스피릿이 자족입니다. 우리 친구들 자족이란 뜻을 아나요? 전사님이 자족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더니 스스로 넉넉함을 느낀다. 스스로 만족하게 여긴다. 이런 뜻이라고 해요. 내가 조금이 있어도 많이 있어도 그것을 내 스스로 만족스럽고 그것이 넉넉하다고 생각하면 그것이 바로 자족하는 마음이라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그리고 가족들이 모두 다 함께 이번 3월달은 자족하는 마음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어요. 오늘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자족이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배워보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살던 시기가 40년이었어요. 왜 이 백성은 광야에서 살게 되었을까요? 애굽에서 종노릇 하다가 이제 모세 인도자를 통해서 가나안 땅으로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땅으로 가는 길이었죠. 그 사이에 광야가 있는데 이 광야에서 40년을 살게 됐어요. 친구들, 광야에 먹을 것이 있을까요? 광야에는 먹을 것을 구하기가 참으로 어려운 곳이에요. 애굽에서 나올 때에 가지고 왔던 모든 양식이 떨어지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배고픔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마음에 불평이 찾아왔어요. 우리가 애굽에서 살 때는 먹을 것만큼은 충족했어. 고기도 많이 먹었고 과일도 많이 먹었고 우리가 배고파 본 적은 없단 말이야. 하나님은 왜 도대체 우리를 이런 곳으로 인도하시는 거야? 우리를 굶어서 죽게 하시려고 하나 봐. 이스라엘 백성의 원망이 차고 넘쳤어요. 그래서 그들의 인도자 모세가 하나님 앞에 이 사실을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이제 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절대로 배고프지 않게 하늘의 양식을 너희에게 내려주겠다고 하나님은 약속하셨어요.
자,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이 아침에 일어났더니 바깥에 희한하게 생긴 것들이 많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어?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이거는 난 처음 봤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이 무엇인가 하고 살펴봤어요. 자, 출애굽기 16장 13절 14절에 보니까 말씀에 이것에 대해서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 같은 것이 있는지라. 서리 같은 것이 내렸는데 이게 마르고 나니까 작고 둥근, 마치 우리 친구들이 진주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모양의 희한한 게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처음 봤어요. 그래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런 거예요. 그래서 지어진 이름이 만나예요. 만나라는 뜻이 이게 뭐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를 내려주셨어요. 자, 이 맛은 꿀송이처럼 달대요. 그리고 과자 같기도 하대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이걸 계속 모아서 그냥 먹기도 하고 구워서 먹기도 하고 요리를 여러 가지로 응용해서 만들어 먹기 시작을 했어요. 이제 이것만 먹으니까 고기도 먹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저녁에 메추라기 새들을 많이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이제 광야의 음식이 되었어요. 아까 전사님이 광야에서 얼만큼 지냈다고 했죠? 40년을 지냈어요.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어요. 자, 만나와 메추라기가 처음 떨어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이것을 주워오는데 어? 이거 혹시 오늘 하루만 있는 거 아니야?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걸 주워올 때에 모세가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내일도 하나님은 분명히 이 양식을 주십니다. 걱정하지 말고 오늘 가족들이 먹을 양식만 가지고 가세요. 더 많이 가지고 가지 않아도 돼요. 하나님은 내일도 모레도 분명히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간혹 아니야, 없을 수도 있어. 부족할 수도 있어. 하나님이 혹시 안 주시면 어떡해? 하고 더 두 광주리를 두 바구니에다가 가득 더 모아온 거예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은 분명히 모세를 통해서 오늘 필요한 만큼만 가져가면 충분하다고 했는데 이 더 가져간 음식들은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그곳에서 다음날 보니까 벌레가 생겼대요. 그리고 아주 나쁜 냄새가 나서 먹을 수가 없게 되었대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들이 맞구나. 이제 우리는 오늘 하루 우리 가족들이 먹을 만큼만 이제 주워오자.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40년 동안 매일매일 넉넉하게 만나와 메추라기로 충분히 그들의 양식을 삼았다고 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루에 먹을 양식 그대로 가져왔으면은 그 벌레를 안 봤을 수도 있어요. 악취가 나는 더러운 냄새 나는 거를 안 맡아서도 됐을 거예요. 그러나 순간 그 욕심에 순간 하나님을 의심하는 마음이 들어서 그 작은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욕심으로 이렇게 나쁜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자족은 내가 넉넉하다고 느꼈을 때에 그것을 자족이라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넉넉하게 풍요롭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에요. 40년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먹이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우리 친구들의 가정 가운데에 똑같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제 내가 가진 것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내가 좋은 신발을 안 가졌어도, 내가 많은 과자를 안 가졌어도 내게 있는 작은 것으로 만족하는 여유 있는 마음, 넉넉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족하는 은혜를 누릴 수가 있어요. 자족이라는 말이 조금 어려운 단어이긴 하지만 우리 친구들, 넉넉하다, 아, 이 정도면 충분해, 그렇게 여기는 마음을 언제나 갖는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던 그 은혜대로 오늘도 똑같이 우리 친구들에게 같은 은혜로 채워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한 주간 살아가면서 이렇게 하나님과 약속하신 그 은혜 안에서 우리 친구들이 자족함을 느끼면서 사는 귀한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전사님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은 양식을 가지고 퀴즈를 준비했어요. 우리 친구들 전사님하고 한번 퀴즈를 해볼 텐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먹은 음식이 무엇이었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은 음식은 바로 만나와 메추라기였어요.
자, 그래서 만나와 메추라기 요 글자를 가지고 이제 전사님하고 성경 퍼즐을 하려고 그래요. 자, 첫 번째 1번입니다. 뒤에 글자가 만이에요. 문제는 스스로 잘난 체한다. 이것은 패망의 선봉이다. 잠언 16장 17, 18절에 있는 말씀인데 이런 뜻을 가진 단어가 무엇일까요? 맞춰봤을까요? 한번 답을 볼게요. 교만입니다. 네. 스스로 잘난 체한다는 거를 보고 저 친구는 너무 교만해, 그런 표현을 쓰죠. 교만이래요. 자, 두 번째 문제 한번 볼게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이것을 타고 들어가셨어요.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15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글자는 첫 글자가 나로 시작하는데 무엇일까요? 동물이에요. 나, 귀. 어린 나귀예요. 그래서 나귀 새끼, 어린 나귀를 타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다고 합니다. 자, 세 번째 문제를 한번 볼게요. 이거는 성경에 있는 말씀이 아니고요. 전사님이 따로 문제를 내봤어요. 빵 이름이랍니다. 밀가루와 버터로 반죽을 빚어 켜켜이 층을 낸 초승달 모양의 빵입니다. 우리 친구들 벌써 맞췄을 것 같아요. 무엇일까요? 네, 크로아상입니다. 맛있는 크로아상이 있죠. 자, 4번 문제 한번 볼까요? 첫 글자는 매입니다. 애굽의 여덟 번째 재앙. 이 곤충은 채소와 열매를 다 먹어버린대요. 출애굽기 10장 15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자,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 벌써 맞췄을 것 같아요. 첫 글자가 매예요. 메뚜기 맞습니다. 바로 메뚜기였죠. 자, 5번 한번 볼게요. 첫 글자가 추입니다. 한번 문제 읽어볼까요? 지나간 일들을 생각하는 거죠. 무엇일까요? 자, 말씀은 학개 2장 18절인데요. 엄마들이 이 문제도 같이 맞춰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엄마들은 이 단어를 아주 좋아합니다. 추억. 네. 자, 여섯 번째 문제 한번 볼게요. 전사님이 또 요리를 냈어요. 요리 문제랍니다. 튀긴 닭고기를 여러 야채와 함께 볶은 중국 요리예요. 우리 친구들 이거 먹어봤을까요? 라로 시작합니다. 라, 조, 기. 전사님 엄청 좋아해요. 자, 마지막 문제 한번 볼게요. 마지막 끝 글자가 기입니다. 오늘은 3.1절이죠. 우리 친구들 집 앞에 이것도 달아놓을 수 있었을 것 달아놓은 친구도 있을 거예요.
3.1절 집 앞에 또는 기념일에 집 앞에 그리고 거리에 많이 달려있죠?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태극기입니다. 자, 이렇게 전사님하고 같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가지고 성경 퍼즐을 했는데요. 오늘 말씀을 더 기억하려고 이런 걸 준비해봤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하늘의 양식 만나와 메추라기였습니다. 이 한 주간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하늘의 양식과 그리고 말씀 가운데서 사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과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이 코로나19로 인해 많은 위험 속에 있지만 더욱 안전히 지켜주시고 바이러스도 속히 없어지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지내면서 매일같이 감사와 만족함이 넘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그러면 전사님하고 다 같이 주기도문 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